자, 그럼 이런 부분들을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할까요? 단기 리스크 관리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고평가 기술주, 성장주는 좀 조심해야 되고요. 엔캐리 청산은 고평가, 고변동성 섹터에 제일 먼저 충격으로 다가갑니다. 미국, 엔비디아, 구글, 메타, 에이엠디, 한국은 이차전지, 로봇, 에이아이, 바이오가 될 수 있습니다. 단기 레버리지, 과도한 신용 비중은 줄이는 게 정답입니다. 수익 섹터는 어디일까요? 엔화 강세, 원화 강세가 오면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쪽이죠. 한국 내수, 여행, 리테일 관련주들, 일본 관광 관련 업종, 수입 비중 높은 업종입니다. 자, 그러면 보수적 포트의 핵심은 무엇이 될까요? 미국채 단기물, 그리고 가치주, 배당주가 되겠고요. 현금 비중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환율 안정은 코스닥의 일시적 반등 기회도 열릴 수 있습니다. 단 순환매의 성격일 수 있으니까 변동성이 큰 종목들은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오늘 메시지 한 문장으로 이야기 드리면 비오제이의 금리 인상 시사는 단순히 일본 뉴스가 아니라 글로벌 돈줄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엔케리 청산이 시작되면 위험자산은 먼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직까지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크게 감지가 되지는 않고 있지만 이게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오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엔케리 관련돼서 공부도 하시고 엔캐리에 대한 조짐이 보이면 우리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고 조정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으니까 지금 급하게 움직이시기보다는 이러한 부분들을 염두하고 항상 현금 비중 보유를 하시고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정비도 열린 마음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스에서 종목으로, 종목에서 수익으로 선을 넘어갑니다. 여기는 선넘주입니다.